주님, 주님께서 나를 속이셨으므로 내가 주님께 속았습니다. 주님께서는 나보다 더 강하셔서 나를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들이 날마다 나를 조롱합니다. 내가 입을 열어 말을 할 때마다 폭력을 고발하고 파멸을 외치니 주님의 말씀 때문에 나는 날마다 치욕과 모욕거리가 됩니다. 이제는 주님을 말하지 않겠다. 다시는 주님의 이름으로 외치지 않겠다 하고 결심하여 보지만 그때마다 주님의 말씀이 나의 심장 속에서 불처럼 타올라 뼛속에까지 타들어가니 나는 견디다 못해 그만 항복하고 맙니다. 예레미야서 이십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어느 날 한 청년이 직장에서 큰 갈등에 빠졌습니다. 그 회사 모두가 쉬쉬하고 넘어가려고 했지만 그는 양심상 그 문제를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더 이상 묵과하지 않겠다고 나섰을 때 드라마같이 모든 것이 정리되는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직장 동료들의 냉담한 반응과 상사의 눈총을 받게 되었고 한순간에 주변 사람들에게 골칫덩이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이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가 정의를 실천하려 할 때 또는 신앙의 가치를 지키려 할 때 마주하는 현실적인 어려움을 잘 보여줍니다. 예레미야도 이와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주변의 조롱과 고통을 겪으며 스스로를 지키기 어려울 정도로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그는 굴복하지 않습니다. 예레미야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정의로운 길을 걸으려 할 때 겪는 저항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지, 또 믿음을 지키는 힘이 어디서 오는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 칠 절에서 예레미야는 주님, 주님께서 나를 속이셨으므로 내가 주님께 속았습니다. 라고 절규하며 자신의 고통과 갈등을 하나님께 쏟아놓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으로 인해 외롭고 힘든 길을 가고 있습니다. 자신이 선택해서 가는 길도 아니고 하나님의 요구 때문에 걷는 길이었습니다. 예레미야 일 장에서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선지자로 세우실 때 보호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십 장에 들어서서 예레미야는 제사장이었던 바스훌에게 잡혀 매를 맞고 착고를 차고 하루 동안 옥살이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집전하는 제사장에게 맞고 조롱받았습니다. 예레미야는 바스훌에게도 분노했겠지만 하나님을 향해서도 억울한 마음이 차올랐습니다. 바스훌이 예레미야를 때리고 조롱할 때 보호해 주시겠다던 하나님은 대체 뭘 하고 계셨는지, 예레미야가 이런 험한 일을 당할 때 보호해 주지 않으시면 대체 언제 보호해 주시겠다는 말인지, 예레미야가 선지자 소명받기를 주저할 때 하나님이 보호해 주겠다며 따라오라고 하더니 정작 선지자가 말씀을 전하다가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은 자취를 감추셨다 생각이 드는 겁니다. 의가 무엇인지 알고 무엇을 말하고 어떻게 행동하며 지내야 하는지 너무나 명확히 알고 있지만 그렇게 살아갈 때 여러 사람들, 아니 모든 사람들의 비웃음과 조롱을 사게 될 것을 안다면 모든 것이 어렵게 느껴지고 싫어집니다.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사람들을 바른 길로 가도록 이끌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잘못된 길이 틀렸다고 말해야 수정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누구나 자신을 부정하는 말을 듣는 것을 유쾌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처럼 사람들이 너무 싫어하니 말하는 예레미야도 여간 곤욕이 아닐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문제의 해결책으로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를 전하지 않는 것도 생각해 보았습니다. 구 절에서 이제는 주님을 말하지 않겠다 다짐하지만 그렇게 하면 예레미야 자신이 견딜 수 없는 고통을 당합니다. 마치 말씀이 심장 속에서 불처럼 타올라 뼛속에까지 타들어간다 라고 고백할 정도의 고통입니다. 말씀을 전하자니 사람들의 조롱과 핍박을 피할 수 없고 전하지 않자니 마음이 답답하고 안타까워 견딜 수가 없는 것이죠. 이 구절 속에서 예레미야가 느끼는 내적 갈등과 현실의 고통은 우리가 옳은 일을 선택하고 정의를 외칠 때 우리는 예레미야가 마주했던 것과 같은 저항과 갈등을 겪게 됩니다. 요한복음의 말씀처럼 어둠은 빛을 미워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시니 모든 일을 기꺼이 견디며 포기하지 않고 정의를 행한다는 것은 아주 솔직한 이야기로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길을 선택하여 가야 하는 것이 정답이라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고난이 확정되어 있는 길을 예레미야처럼 계속 걸어갈 수 있을까요? 사실 정의와 평화를 추구하는 길에서 고통을 겪지 않는 방법은 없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그럼에도 그 길을 갈 수밖에 없고 가야만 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한 번 말씀하신 것이 우리에게 무한한 힘을 주어서 단 한 번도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게 된다면 너무나 좋겠지만 포기하고 그만하고 싶은 마음이 백 번, 천 번이고 들게 됩니다. 그런데도 그 어려운 길을 예레미야처럼 계속 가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길이, 사람들이 사는 세상이 화목하게 되는 길이, 정의로운 사회가 되는 길이 오직 이 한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뿐이기 때문입니다. 단테의 신곡에서 단테는 인생의 길을 잃고 어두운 숲에 빠져 자신이 어디로 가야 할지 알 수 없는 막막한 상황에 놓입니다. 그때 버질이라는 안내자가 나타나 새로운 길을 제시합니다. 단테는 고난과 어둠이 가득한 그 숲을 벗어나기 위해 용기를 내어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가기로 결심합니다. 고난이 깊을수록 그는 이 길을 벗어나는 방법은 오직 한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뿐이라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그 여정의 끝에서 새로운 희망을 발견합니다. 내가 살고 너가 사는 길이 이 길뿐이라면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정의를 실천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라면 그 정의를 구하려고 가야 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모두가 잘 알고 많이 암송하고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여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신다고 하는데 그 전제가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여야 합니다.
그런데 이 어렵고 외로운 길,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길을 혼자 완주하기는 어렵습니다. 우리는 함께 걸어갈 사람들, 즉 믿음의 공동체가 필요합니다. 함께 걸어갈 때 그 길은 조금 덜 외롭고 조금 더 견딜 수 있는 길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정의의 길을 걸으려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있는 자리에서 정의를 포기하지 않고 발밤발밤 걸어갑시다. 그 방향으로 가는 것이 희망을 발견하게 되는 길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옳은 길을 걷는 용기를 주시고 그 길에서 함께 걸어갈 동역자들을 만나게 인도하여 주십시오. 정의를 외치고 사랑을 나누는 길이 때로 고난으로 가득하더라도 포기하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오직 주님의 뜻과 나라를 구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아멘.